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천 광릉숲을 이루고 있는 남양주 운악산 자락에 위치한 봉선사에 다녀왔습니다. 매년 7월이오면 봉선사에서는 아름다운 연꽃 향연이 벌어지는데요. 함께 보시죠. 고려시대에 창건된 천년사찰로 왜란 호란과 6.25 와중에도 광릉숲 지켜온 봉선사에 연꽃 향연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조선시대 왕들의 사냥터로 사랑받은 포천 일대의 숲은 잘 보존되어서 550년 동안 제 모습을 온전히 유지할 수 있었고 그 광릉숲을 이루고 있는 남양주 운악산 자락에 봉선사가 있습니다. 광릉숲에 가려 상대적으로 알려지지 않았지만 봉선사는 광릉보다 긴 역사를 지니고 있습니다. 용문사, 현등사, 수종사 등 80여 사찰을 말사로 둔 경기 북부 최대 사찰입니다. 봉선사는 조선의 7번째 임금 세조와 왕비 정희왕후의 무덤인 광릉을 수호하는 사찰입니다. 그래서 능침 사찰로 불립니다. 해마다 7월이면 봉선사 연꽃축제가 열리는데 작년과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 올해 예정된 축제가 열릴지는 미지수가 됐습니다. 그러나 봉선사 연꽃들은 어김없이 아름답게 피어나 코로나에 지친 사람들을 위로해 줍니다.
7월 17일 예정인 연꽃축제를 준비한 흔적들이 곳곳에 보입니다. 아름다운 조각 작품들과 어우러진 연꽃들의 아름다운 모습들입니다. 코로나로 지친 사람들이 봉선사 백련과 홍련들의 아름다운 자태를 보며 위로받기를 바라봅니다.
코로나에 지친 사람들 마음에 위안을 주는 연꽃들의 향연 잘 보셨나요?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